저는 이 재판이 오히려 그 대통령의 명예와 회복하는 게 전화위복의 계기가 될 수가 있겠다. 그러면서 그 헌재 판결이 얼마나 잘못된 재심에 대한 요구가 빗발칠 겁니다. 헌재 판결도 재심 사유가 됩니다. 새로운 증거가 나오거나 기존의 증거 위조되거나 기존의 증인이 허위 증언을 했거나 이러면 이게 그 재심이 된다. 딱 형소법이 그대로 적용됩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이설이 없습니다. 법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따라서 저는 이제 얼마든지 재심이 가능하고, 그러면 이게 뭐 원래는 복귀하는 게 맞죠. 최악의 경우 뭐 이게 뭐 복귀가 현실적으로 안 되더라도 이게 그러면 5년간 취업 출마 못한다는 제한 규정도 이게 재심이 되면 이게 없어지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전광훈 목사가 다시 이게 놀 수 있다. 뭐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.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. 하여튼 그 첫 재판이기 때문에 아마 저는 상당히 그 재판부 지귀연 판사는 다른 판사.